안 탔어? 타지는 않고 걸어갔다. 어촌역. 응? 으, 바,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옛날에 차가 다 땡겼는데 안에 뭐 어떻게 이렇게 광장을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또 제주도가 이거 뭔가 카메라 줘.
<laughs>
구도가 이게 이쁘네 이게. 야,
<laughs>
섹시. 호랑이다 호랑이. 나는 심각하.
아이, 귀여워.
그 죽은다 진짜.
<laughs>
와,
으, 엄청 커.
이거 찍으면 안 되게 됐다.
아, 이런, 이런.
아, 그래.
이건 키다리.
오, 어디가?
오! 이거 완전, 완전. 그래. 못 가게 해놨네. 이거 무슨 놀이동산 입구처럼. <laughs>
저 지금 걸어, 지금 걸어 들어가.
음, 뭐야? 생선 말려놨어. 엄청 푸짐한 거 보는구나.
뭐 이런데?
힘들었다.
어디를 걸어가야 되지, 여기서? 어? 사람들이 일로 올라오는데?
일로 올라온다고. 나중에 샀다. 아, 나 그렇네.
캔들이야?
내가 내가 본 게 아니야.
캔들이야.
<gasps> 어머, 귀여워.
어, 저기, 어,
<laughs>
오.
오, 뭐야. 여기 카페 너무 좋은데요. 여기 조심히 오빠 계단. 가파르. <gasps> 아, view 너무 좋아. 아, 이런 커피구나.
여기 이런 데 있다고. 주머니 좀 보자. 아, 저 밑에까지 갈 수 있네.
저기? 어머, 너무 예쁘다, 근데.
캠핑을 하나 들고 와가지고 저기 앉아 있으면
너무 좋겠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오빠.
이제 일로 가게?
어, 일로 가보자. 날이 너무 좋네요. 이거 뭐야? 그려주는 거야?
나는 목판에 오.
아, 레이저로 이렇게 사진 인화를 이렇게 해주는가 봐. <laughs> 가파른데 괜찮겠어요? 그치. <laughs>
이거 어때? 응?
배 좀 봐.
또야?
응?
또야?
어머, 이런 가게들이 진짜 많구나. 아기자기한 거. 어머!
컨셉이 다 틀려.
이거 봐. <gasps>
고양이 수면용.
어디? 아, 나 드림캐쳐를 내가.
얘가 보면
어머, 여기 색깔이 왜 이렇게 예뻐?
집을 개조해 놓은 건가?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